하나님께서 모세 보고 너 애굽에 내려가 가지고 내가 지시하는 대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라 그랬어요. 모세가 오늘 다섯 번이나 변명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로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나는 아닙니다. 나는 아닙니다. 모세가 왜 그랬을까? 사십여 년 동안 미디안에 있는 가운데서 모세는 자기도 모르게 과거의 실패의 경험이 두려움으로 다가왔어요. 그 두려움이 또 심리적 위축으로 다가왔어요. 주님 어떻게 해결하시는가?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자기 변명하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그를 깨우치고 새롭게 하시도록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모세 너에게 있는 게 뭐냐니까 지팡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 지팡이를 그럼 던지라 그러니까 지팡이가 뱀으로 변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뱀꼬리를 잡으라. 뱀꼬리를 잡는 것은 마치 뭐 같은가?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과 꼭 같다는 것이에요. 뱀꼬리를 잡는 이 내용을 우리가 믿음 보고라고 그러는데, 이 믿음 보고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의탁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것은 백지 하단에 서명하는 일이라는 걸 이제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쓰실지 모르지만 나는 그 하단에 사인해 본 적이 있는가? 백지 계약서에 서명하는 것은 하나님께 납작 엎드려서 순종하는 것이에요. 이게 쉽진 않아요. 우리가 이해가 다 된다고 믿음 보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해가 안 되더라도 그렇게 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는 것이에요. 따라서 이해보다 순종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훗날 이해하게 될 것을 기대하고 순종하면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믿음 보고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일어날 다 몰라요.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것이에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무엇보다도 내 입에 할 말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라도 주님 말씀 순종하면 이해할 만한 환경으로 주님이 인도해 주시는 것이에요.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평범한 나무 막대기가 하나님의 지팡이가 된 것이. 모세가 지팡이를 올리니까 나일강이 피가 되게 된 것이고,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시고 반석에서 생수가 터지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지팡이를 손에 잡고 있으면요, 하나님이 희한하게 주시는 엑스트라 축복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기대감이에요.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오늘 그 기대감이 다시 회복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백 퍼센트 이전처럼 대면 예배 회복되게 하여 주십시오.
동시에 온라인 사역 백 퍼센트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한국교회란 기대감이 있을 때 가능한 것이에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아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할렐루야. 저 아말렉과 싸울 때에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지팡이 주실 때 기대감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지팡이 갖고 우리 인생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지팡이를 들고 인생의 산꼭대기에 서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결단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담력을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의 산 위에 하나님 주신 지팡이를 갖고 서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